투표에서 예상을 깨고 좌파 연합이 선두를 차지했습니다. 일주일 전 일 차 투표에서 크게 승리하며 총리를 배출할 것으로 기대했던 국민연합은 삼 위로 밀려났습니다. 임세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프랑스 현지 시간 일요일에 치러진 총선 결선 투표에서 좌파 정당들의 연합이 최대 의석을 차지했습니다. 하원 오백칠십칠 석 중 백팔십이 석을 확보했습니다. 이번 투표에서 다수의 유권자들은 국가를 위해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이 위는 마크롱 대통령의 범여권 정당들로 백육십팔 석을 얻어 참패를 면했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 일 차 투표에서 돌풍을 일으키며 선두를 차지했던 국민연합은 백사십삼 석으로 삼 위에 머물렀습니다. 슬픈 일입니다. 우리는 또 한 해를 잃었습니다. 이민은 통제되지 않을 것이고 소비자들은 구매력을 잃을 것입니다. 반이민, 반유럽 성향으로 극우 정당으로 분류되던 국민연합은 정책 변화를 꾀하며 의회 권력 장악과 총리 배출을 목표로 했지만 좌파연합과 범여권의 막판 후보 단일화에 좌절됐습니다. 오늘 밤 프랑스는 국민연합 알엔이 정권을 장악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외신들은 이 변화를 충격적이라고 보도했으며 일 차 투표는 마크롱 대통령에 대한 심판 투표, 결선 투표는 국민연합의 집권에 대한 찬반 투표 성격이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관례대로라면 마크롱 대통령은 최대 의석을 차지한 좌파 연합 출신을 총리로 임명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가 극좌 정당에게 권력을 맡길 수 없다고 언급한 만큼 진통이 예상됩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